과일 좀 사 먹으려고 그러는데 망고스틴을 좀 사 먹고 싶은데 망고스틴을 그전에 잘 못 먹었거든요. 오, 망고스틴을 1kg
1 kilo 5 ដុល្លារ
1kg 5달러?
ហើយចាំម៉ានមកទៀតហ៎មក5ជាងហើយហើយស្មើរៀបហើយមក
아, 아줌마 하나 까버렸는데? 먹어보라고? 아, 4달러.
5ដុល្លារ បាទ
4달러. 아, 이거 5달러 너무 비싼데.
ដុល្លារ 5ដុល្លារ
아, 아줌마 5달러 너무 비싼데요?
5ដុល្លារ
하나 까버렸어, 먹으라고. 맛있다. 4달러. 아주머니 담고 있어요. 아주머니 이미 담고 있어요. 맛은.
No,
<laughs> 오.
No.
One, one, one. One, 오케이?
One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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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아줌마 한 개만. 한 개만. 이거, 너 이미 한 개 먹었잖아요. 아줌마 한 개만. 오케이, 5달러. 여기서 다 먹고 갈 거예요. 안 들고 갈 거예요. 못 들고 가요. 우와.
One
우와.
មើល5ដុល្លារថែមប្រវត្តិណានៃអស់អស់ទៀត
음. 음.
អឺឆ្ងាញ់ណាស់យេ
네. 오, 좋다. 상태 좋아.
មានតែច្រៀងអស់ហើយមួយនេះទៅច្រៀងចូលពើមក
저 인도네시아에서 망고스틴 이렇게 해서 앉은 자리에서 그때 몇 킬로 먹었어요? 3킬로 먹었었나? 가게에서요. 과일 가게에서. 1킬로 먹고 아줌마 1킬로 더, 1킬로 더 이래서 3킬로 먹었어요. 인도네시아에서.
와, 좋아. 와, 다 괜찮다. 아줌마가 좋은 거 담아줬다 골라서. 아, 아줌마 좋아. 외국인한테 진짜 막 고른 거 담아주는 사람 진짜 많거든.
제 거래. 거래.
그래. 먹고 싶어요? 새콤달콤해요. 망고스틴이 망고스틴 맛이고 이게 새콤달콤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안 드셔보신 분도 드세요. 우리나라에 거의 잘 없어서 그렇지. 아, 오, <laughs> 아줌마 바나나도 안 개주는데? 아, 아줌마 바나나도 하나 까줘요. 먹어보라고. 아, 요건 약간 골았다. 아줌마 먹지 말래. 딴 거 줘. 와, 야, 아줌마 먹지, 아, 그거 먹지 말고 버리고. 아, 아줌마 너무 착해. 바꿔준다. 와. 아, 그거 먹지 말래. 버려. 이거 먹으래. 와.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벌써 다 먹었어요.
응? 이 끄냐? 네, 끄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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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아, 이거 내가 흘려놓은 거 치워놓고 가야 돼. 아줌마 그냥 놔두고 가라고. 내가 까먹은 건 봉지에 담아놓고 가야 돼. 아, 와, 아줌마 손 씻고 가라고. 아, 오케이. 아, 아줌마 손 씻고 가라고 물까지 뭐, 아. 아줌마 사랑해요. Bye bye. See you tomorrow.